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선생님이랑 정보 수업을 하기 전에 파이썬이라고 하는 프로그래밍 언어에 대해서 정말 정말 생기초만 이 영상으로 다지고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물론 지금 하는 내용을 수업 때도 하긴 하겠지만 영상을 보고 미리 연습을 하면은 훨씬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미리 영상을 보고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크롬이라고 하는 어, 브라우저를 활용해서 인터넷 들어오시고요. 선생님이 지금 보여주는 주소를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bit 점 ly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는데 그냥 이렇게만 하니까 좀 어렵죠. 그래서 선생님이랑 같이 입력해 볼 거예요. 구글로 이렇게 만약에 접속을 했다면요, 여기 말고 여기 주소창에다가 여기 주소창에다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천천히 입력해 볼게요. B I T 그 다음에 점 찍고 L입니다. L, L, Y 그리고 여기 슬래시라고 하는 표시 있어요. 슬래시 그 다음에 J I N G I R U, 이거 쌤 필명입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underscore라고 하죠. 여러분들 인스타그램에서 쓰는 underbar라고 하는 거, 그걸 눌러야 되는데 Shift, 왼쪽 Shift나 오른쪽 Shift 상관없습니다. 이거 누르고 여기 빼기 표시 있거든요. 얘를 누르면 이렇게 underscore라는 게 잡힙니다. 그 다음에 P T M, P T M 이렇게 입력하시고 엔터를 들어가면은 선생님이 직접 만든 파이썬 그 타이핑 어, 여러분들 연습할 수 있는 사이트가 나오고요. 여기 번역하는 게 뜨는데 이거 번역하면 안 됩니다. 번역하면은 이상해지기 때문에 번역은 끄시고 여기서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지금 여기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A 슬래시 B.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연습하면은 여러분들이 어, 타자수가 얼마나 되는지 이렇게 연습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조금 생소한 영어 단어들이 몇 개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파이썬 코딩할 때 쓰이는구나 라는 것만 여러분들이 연습하면서 이렇게 익혀가면 되겠습니다. 레벨 영부터 레벨 삼까지 있거든요. 당연히 레벨 삼은 이거 타이핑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건 레벨 영부터 레벨 일까지, 일단 일까지만 여러분들이 좀 타이핑을 익숙하게 익혀와도 코딩 수업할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레벨 일 이렇게 들어와서 프린트, 루프, 네, 이렇게 띄어쓰기 같은 것도 다 하나씩 다 맞춰야 됩니다. 이렇게 대문자도 맞춰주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서 지금 선생님은 최고 점수가 삼백팔십일 타 정도가 나오는데 여러분들도 충분히 한 요 정도까지는 올라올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파이썬 코딩을 진행을 해볼 건데요. 원래 파이썬 언어라는 걸로 프로그래밍을 할 때는 별도 프로그램을 설치를 해야 되지만 우리는 프로그램 설치를 하지 않고 이 인터넷 환경에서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탭 하나 열어주시고요. 검색창으로 해도 되고 여기 주소창에다 검색해도 상관없습니다. 여기에다가 영어로 파이썬 온라인이라고 검색해 보시면 됩니다. 파이썬 온라인, 여기 보이시죠? P Y T H O N 그 다음에 온라인 이렇게 검색하시고 엔터.
하면요, 여기 맨 위에 온라인 파이썬이라고 하는 사이트가 뜰 겁니다. 여기로 들어갈게요. 그러면은 여기 이런 식으로 어떤 외계어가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 외계어를 우리가 직접 이렇게 타이핑을 해볼 건데, 이런 수준까지는 이 영상에서 다루지는 않을 거고 정말 생기초만 할 겁니다. 일단 이거는 다 지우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보통 지울 때는 이렇게 백스페이스를 많이 쓰는데 여기 delete 키가 보이실 거예요. 키보드에 한번 봐주시면 delete 키가 있을 겁니다. 이 delete 키를 어, 한번 잘 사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드래그 쭉 하시고요. 하고 delete 누르면 이렇게 지워지죠. 글씨 크기가 좀 작잖아요. 그래서 글씨 크기를 조금 키워줄 겁니다. 여기 오른쪽 위에 보시면요, Settings라고 하는 메뉴가 있습니다. 얘 들어가서 여기 폰트 사이즈라는 부분이 있죠. 여기 이십사 피엑스를 바로 누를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은 한 오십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오십, 사십에서 오십 사이로 여러분들이 편하게 어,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키 바인딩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는데요. 단축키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Sublime이 가장 편하고 좋을 겁니다. 그래서 Sublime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한번 코딩을 진행해 볼 건데요. 가장 기초적인 코딩은 출력을 하는 거예요. 내 눈앞에 내가 원하는 어떤 데이터를 바로 출력하는 거를 우리가 한번 해볼 거예요. 여기다가 프린트 라고 이렇게 치면요, 이렇게 파란색으로 변하는 걸 볼 수 있죠. 여기 괄호 치면 자기가 알아서 자동으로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그 다음에 십이라고 해볼게요. 프린트 하고 괄호치고 십. 밑에 런 버튼이 있습니다. 런에다가 마우스 갖다 대니까 에프팔이라고 뜨잖아요. 에프팔은 뭐냐면 키보드 맨 위에 에프팔이라고 하는 키가 보일 겁니다. 여러분들 키보드 맨 위에 노트북일 경우에는 function 키를 눌러야 작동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냥 에프팔 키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에프팔을 눌러봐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쌤은 여기서 에프팔을 누르면요, 이렇게 잠깐 기다렸다가 여기 십이라고 하는 이 숫자가 그대로 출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프린트라고 하는 함수고요. 파이썬에서 가장 기초적인 코딩을 하나 해본 겁니다. 어, 뭐야, 별거 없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냥 십 넣고 십 나오고 이게 뭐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여러분들 여러분들 쓰는 디엠 있죠. 인스타그램 디엠 창이나 카카오톡이나 거기서 여러분들 보이는 메시지들이 다 이런 식으로 출력되어서 나오는 거예요. 어떤 데이터들을 여기다 집어넣고 사용자에게 보여주도록 해 라고 이렇게 명령을 하는 거거든요. 프린트, 출력을 해, 십을 출력해 라고 명령해서 우리 눈에 보일 수 있게 십이라는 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같이 따라해 볼게요. 괄호까지 친 다음에 우리는 따옴표를 쓸 건데, 따옴표 어떻게 쓸 거냐면 여기 Shift 키 있죠. 이 Shift 키를 꾹 누른 상태에서 따옴표, 큰 따옴표를 하나 이렇게 눌러주면 자동으로 양쪽이 완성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저는 안녕 이렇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이라고 하는 메시지를 출력해 라고 하는 명령인 겁니다. 자, 여기서 근데 특이한 게 하나 있죠. 여기서는 십을 그냥 썼는데 안녕이라고 하는 거는 지금 뭘 썼어요? 양쪽에 따옴표를 썼습니다. 런 버튼을 눌러주면요, 십, 그 다음에 안녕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숫자는 이렇게 그냥 출력을 하지만 어떤 문자나 문자열을 출력할 때는 이렇게 따옴표로 무조건 묶어 주어야 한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만 더 해볼게요. 프린트, 그 다음에 이번에 영어로 hello라고 하겠습니다. hello. 그 다음에 런 버튼을 눌러주면은 십, 안녕, hello 이렇게 이쁘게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쓰는 카카오톡, 그 다음에 뭐 인스타그램 디엠 창 같은 데서 여러분들이 보이는 메시지들도 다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의 근간이 되는 것이 코딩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프린트라고 하는 거 대충 느낌이 왔어요. 이 프린트는 출력 함수라는 건데 이 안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출력해주는 기능을 한다. 카카오톡이나 디엠 창에서 쓰이는 것처럼 어떤 내용들을 우리가 인간의 눈을 볼 수 있는 형태로 출력해준다. 그런 기능을 하는 게 이런 출력 함수의 기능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는데, 뭔가 대화하는 느낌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희가 얘한테 뭔가 내용을 넣어줄 거예요. 그럼 내용을 넣어주고 그 내용을 가지고 이 친구가 뭔가 다른 내용을 출력해 줄 수 있도록 이렇게 한번 프로그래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한 줄 띄고요. 그 다음에 프린트 이름이 뭐예요? 라고 이렇게 입력해 볼게요. 이름이 뭐예요? 자, 여기 위에 있는 내용은 이제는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얘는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delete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프린트 이름이 뭐예요? 라고 이렇게 입력을 했고요. 그 다음에 쌤 따라서 천천히 한번 쳐보세요. name 이라고 하고 input 괄호 열고 괄호 닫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기호 하나 나왔죠? 여기 이퀄, 는 표시. 이거 무슨 뜻이에요? 같다라는 뜻이죠. 근데 프로그래밍에서는 얘는 같다라는 의미보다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오른쪽에 있는 값을 왼쪽에 넣어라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프로그래밍에서 는이라고 하는, 특히 파이썬이라고 하는 언어에서 는이라고 하는 기호의 의미는 오른쪽에 있는 값을 왼쪽으로 넣어라 라고만 이해를 일단 하시면 됩니다. 어려워도 지금은 그냥 아 그렇구나 하시면 돼요. input, input의 영어 단어 뜻은 뭐예요? input, 입력하다 이런 뜻이죠. input은 말 그대로 사용자, 즉 우리 인간이 입력한, 키보드로 입력한 내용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저장하는 함수예요. 그래서 그런 기능을 하는 함수인데 어디다가 저장할지를 우리가 지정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때 쓰는 게 바로 이 변수라는 겁니다. 변수. 지금 이 변수는 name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졌어요. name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하나의 공간입니다. 이 하나의 공간에다가 우리는 우리가 키보드로 입력한 것을 이렇게 집어넣는 거예요. 지금 무슨 얘기인지 잘 이해가 안 되죠? 괜찮아요. 이해 안 돼도 돼. 그냥 아, 그렇구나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다시 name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변수라고 하는 게 있어요. 변수. 이거는 하나의 공간을 뜻하는 거예요. 비어있는 공간입니다. 이 공간에 내가 input이라고 하는 함수로 입력받은 값을 넣어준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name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변수를 가지고 우리가 자유자재로 이 안에 있는 값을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예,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죠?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ame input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프린트하고 반가워요 라고 일단 이렇게 입력하세요. 이렇게 입력하고 여기서 꿀팁 하나 드릴게요. 보통 여기서 밑으로 우리가 바로 가고 싶어요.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하지 않고 바로 갈 때 엔터를 하면은 이렇게 깨진단 말이에요, 코드가. 근데 이렇게 하지 말고요. 여러분들 키보드 왼쪽 밑에 보면요, 컨트롤 키 있죠. 컨트롤 키랑 엔터를 같이 눌러보세요. 컨트롤 엔터. 그러면 코드가 깨지지 않고 자동으로 밑으로 내려갑니다. 이것 때문에 아까 여기서 키 바인딩을 Sublime으로 선택을 한 거예요. 자, 프린트 반가워요 라고 하고 컨트롤 엔터 하니까 이렇게 알아서 자동 내려가죠. 코드 깨지지 않고. 이 상태에서 우리는 print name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name이랑 name이랑 같죠? 그러면은 우리가 출력할 때는 name이라고 하는 영어 단어가 나올까요? 아니면은 여기서 입력했던 값이 나올까요? 자, 이걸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런 버튼 누르고요. 이름이 뭐예요? 라고 일단 이렇게 떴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요. 얘가 지금 깜빡깜빡깜빡 거리는 게 보일 겁니다. 여기 커서가 깜빡깜빡 거린다는 거는 input이라고 하는 함수가 지금 입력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다가 저는 정재웅이라고 제 이름을 입력을 해 볼게요. 그 다음에 엔터를 하면 반가워요 라고 하고요. name이라고 하는 영어 단어가 출력이 되는 게 아니라 input을 통해서 우리가 정재용이라고 하는 이름을 입력했잖아요. 오케이? 이 입력한 것이 name이라고 하는 변수 공간에 저장이 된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이 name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이 안에 있는 값을 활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name을 출력해라. 오케이? 프린트는 이 안에 있는 걸 출력하라는 명령이니까 name을 출력해라 라고 하면 name이라고 하는 변수 안에 들어가 있는 값은 뭐예요? 아까 입력받은 정재용이라고 하는 이름이잖아요. 그래서 정재용을 그대로 가져와서 출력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지금 막 그림을 막 이렇게 산발적으로 그려놓으니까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괜찮아요. 지금 당장 엄청 막 자세하게 이해하지 않아도 되고 아, 그냥 이런 세계구나 하고 직접 타이핑 해보는 경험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니까 일단은 어렵더라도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타이핑 해보는 경험을 먼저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비슷하게 한 번 더 해볼게요. 런 누르시고요. 이름이 뭐예요? 라고 했죠. 제 필명 입력해 볼게요. 영어로 이렇게 하면은 반가워요 진기루 이렇게 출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의문이 들 수 있는 게 있어요. 어, 굳이 이렇게 입력을 왜 받지? 차라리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하면 되는 걸 왜 굳이 이렇게 입력을 받아서 귀찮게 번거롭게 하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변수를 활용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우리가 변수 안에 들어가 있는 값을 재사용하기 위해서요. 이것도 또 어렵죠. 그거 이해할 필요 없어요. 그냥 아, 변수에 들어가 있는 값을 나중에 또 활용하기 위해서, 또 쓰기 위해서 변수라는 걸 활용해서 그 공간에 있는 값을 계속 가져와서 쓰는구나. 그냥 요 정도로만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그러면 name이라고 하는 변수 이름을 우리가 계속 쓸 수 있거든요. 이 안에는 제가 아까 입력한 이 값이 계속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렇게 여러분들 해보세요. name, 콤마, 그 다음에 name 이렇게 name을 콤마로 구분해서 두 번 이렇게 출력하는 거예요. 그럼 뭐가 나올까요? 한번 해볼게요. 런 누르고 진기루 이렇게 출력하면은 반가워요 진기루 진기루. 진기루라고 하는 이 값이 저희가 입력을 함으로써, 오케이? 다시 입력을 함으로써 여기에 들어갔단 말이에요. 오케이? 진기루라고 하는 값이 들어갔어요. 그러면 이 값을 요 name이라고 하는 이름만 가지고도 계속 활용할 수가 있다. 이게 바로 변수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하나만 더 해볼게요. 여기에다가 이번에는 print name 더하기 name 해보세요. 이건 뭐가 나올까요? 자, 그러면 런 누르고 똑같이 해볼게요. 진기루. 자, 뭔 차이인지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얘는 띄어쓰기가 되어 있지만 얘는 띄어쓰기가 안 되어 있죠. 얘는 띄어쓰기가 되어 있지만 얘는 띄어쓰기가 안 되어 있습니다. 즉 정리를 하면요, 여기 콤마는 띄어쓰기를 통해서 구분해서 출력을 해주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 더하기는 아, 말 그대로 그냥 결합을 해서 붙여 써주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좀 재밌는 건데요. print name 하시고요. 곱하기 오 해볼게요. 어, 웬 뜬금없는 곱하기? 이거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한번 해볼게요. 여기다가 jin 이렇게 하면요. 네, 이런 식으로 다섯 번 반복해서 출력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프로그래밍에서는 이렇게 우리가 어떤 데이터를 반복해서 출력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런 기법들을 활용해서 귀찮은 작업들을 자동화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걸 하기 위해서 프로그래밍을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귀찮은 작업들을 반복적으로 자동화하기 위해서 파이썬 같은 프로그래밍 언어를 배움으로써 여러분들이 코딩의 맛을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어떠셨나요, 여러분? 어, 아주 아주 진짜 쉽게 정말 간단한 내용만 그냥 맛보기로 해봤거든요. 그래서 이거 자체에 대해서 막 구체적으로 지금 이해하지 않아도 괜찮고요. 관심이 생겼다면 유튜브에 관련 강좌들이 진짜 쏟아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강좌들을 한번 먼저 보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고, 선생님이 만든 사이트 있죠? 여기 사이트 들어가서 수시로 여러분들 타이핑 능력을 미리미리 연습해 두시면은 수업 진행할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다 치고 나면은 엔터를 치면 이렇게 들어가는 것도 쌤이 구현을 해놨습니다. 네, 좀 어려운 기호들도 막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입력을 해보면서, 네, 틀리면 이렇게 빨간색으로도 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입력해 보시고 요거 한번 여러분들 다시 타이핑 해 보시고 요 정도만 해 오셔도 정보 수업 들을 때 충분히 도움이 될 겁니다. 특히 이 타이핑 연습 많이 많이 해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